본문의 생명의 말씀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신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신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은 어느 유명한 사람의 기도이거나 아니면 그 사람의 이름조차도 우리에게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이름이 드러나지 않은 사람, 익명의 한 사람의 기도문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성경에 넣으시고 그 기도문을 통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일 편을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로부터 올까? 지금 시편의 익명의 사람은 누군가의 도움을 아주 절실하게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움이 어디서 올지 또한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독특한 점은 그 도움을 사람으로부터 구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제도나 법으로부터 도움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산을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을 구하게 되면 도움을 주실 만한 사람에게 우리가 전화를 드리고 도움을 줄 만한 사람을 우리가 찾아가고 있는데, 본문의 시편의 저자는 오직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 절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다시 말해서 이 시편의 저자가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본 것은 그냥 앞산, 그냥 뒷산, 우리가 하루하루 산책할 때 거니는 그런 일반적인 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이 계신 곳, 하나님께서 이름을 두시려고 기념하신 그 예루살렘 산, 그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며 그 성전 가운데 함께 하시고 그 성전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하나님의 전을 바라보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시간 우리도 오늘 시편의 저자처럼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드시고 영적인 눈이 깨어나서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구원을 요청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의 시인은 세상 사람들의 도움을 구했던 것이 아니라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신령한 구원의 손길, 하나님으로부터 얻어지는 전능자의 구원의 손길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세상의 도움을 구하기 이전에, 사람들로부터의 도움을 구하기 이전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구원의 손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도울 힘이 없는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고, 인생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자신을 의지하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볼 땐 저 사람이 나를 도울 수 있는 것처럼 여겨질 수도 있고, 혹은 이 제도나 이 대상이 나를 도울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도 궁극적으로 방백들과 인생들은 우리를 도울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우리를 궁극적으로 도우시고 우리를 구원하실 분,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고 우리 주님만 바라보며 이 시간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실족하다라는 것은 발을 헛디뎌서 넘어진다, 너 걸려 넘어지다는 의미입니다. 이 실족하다는 의미가, 이 표현이 우리를 더욱더 겸손케 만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큰 문제, 큰 일도 감당하지 못하는 연약한 사람들이지만, 우리가 산을 타다 보면, 우리가 때로는 산책을 하다가 길에서 걸려 넘어질 때 언제 걸려 넘어집니까? 저희 키보다 큰 바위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수십 년을 산 나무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손바닥보다 작은 돌멩이 하나에 우리가 발이 미끄러져서 넘어지고, 정말 없는 것 같았던 나무 뿌리에 우리가 걸려 넘어집니다. 그것이 실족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 인생은 큰 문제도 감당할 수 없는 존재지만 작은 문제조차도 우리가 그것을 함부로 볼 때, 우리의 작은 문제를 가볍게 여길 때 그 작은 문제 앞에서도 우리는 언제든지 걸려 넘어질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실족하다라는 단어, 동사로는 실족하다라는 단어를 명사로 쓰면 멍에를 의미합니다. 소의 코에 멍에를 씌운다 하지 않습니까? 멍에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는 의미가 동사로 보면은 우리가 작은 돌뿌리에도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의미가 되고, 또 이것을 명사로 바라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고 있는 무거운 짐, 우리가 지고 있는 우리가 감당, 감당하기 어려운 그 인생의 짐을 주님께서 대신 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시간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더욱더 겸손히 낮추셔서 주님, 오늘 하루를 걸어갈 때 나에게 큰 문제, 큰 멍에를 만날 때 주께서 그 멍에를 대신 져주시고, 또 내가 혹 가볍게 여길 수 있는 작은 문제, 작은 돌뿌리, 작은 나무뿌리가 있을지라도 그 나무뿌리로부터 내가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나의 인생을 주께서 주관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 기도드리는 이 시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실 뿐만 아니라 언제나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며 낮에 해가 우리를 상치 않고 밤의 달이 우리를 범치 않도록 우리를 주의 품 안에 꼭 끌어안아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새벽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성도님들 중 일부는 출근길 때문에 벌써 운전대를 잡고 출근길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또 이 새벽 예배가 마쳐지면 많은 성도님들이 출근을 준비하고 동서남북 여러 곳으로 정말 일하러 가시고, 때로 오늘 하루만 해도 야외에서 일하시는 분들, 때로는 사무실에서 일하는 분들, 때로는 원근 각처, 심지어 해외 거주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 모든 이들을 하나님께서 한 분도 빠뜨리지 않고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며 그 정열적인 사랑으로 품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심지어 우리 인간들은 다 피곤하여서 잠을 잘 수가 있고, 심지어 우리는 피곤하여서 졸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한순간도 우리에게 그 관심의 눈길을 떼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우리 하루의 삶을 주 앞에 내어드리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의 일과를 하나님께 맡기는 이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부터 오늘 저녁 늦은 시간까지 오늘 일과를 생각하면서 오늘 만날 사람들, 오늘 내가 갈 곳, 오늘 해야 할 모든 것들을 바라보면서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 내내 우리가 기도했듯이 이번 주일 시월 이십칠일은 한국교회 이백여만 명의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 나라의 앞길을 놓고 기도드립니다. 정말 이 예배가, 이 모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모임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모임이 되고, 단순히 우리가 모였다가 흩어지는 일회성의 사건, 행사가 아니라 그 모임을 통하여 우리 마음이 새롭게 되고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볼 수 있는 거룩한 예배 되게 해달라고 우리 예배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칠 절을 보면 시편 시인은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여기서 우리를 나 자신으로 넣어봅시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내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우리가 보통 군제를 면제받았다라고 표현할 때 그 면제는 어떤 의미입니까? 군대를 가지 않고 혹은 아파서나 혹은 여러 사유로 인해서 군대를 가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면하게 한다는 것은 우리가 의미하는 그런 면하게 한다는 건 의미가 아니라 이 시편 백이십일 편에 무려 여섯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지키시리로다, 지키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을 이름을 지어본다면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고 해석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무려 백이십일 편 팔 절 안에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라는 표현이 여섯 번 등장하고, 여기서 면하게 하신다는 것도 우리에게 환난이 없고 걱정이 없고 근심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환난이 있을지라도, 모든 환난이 있을지라도 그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킨다는 의미가 함축되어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 인생은 아무런 걱정도 없고 염려도 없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똑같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인생 가운데 걸어 나갈 때 우리 앞에 때로는 육신의 질병이 찾아올 수도 있고 사람 간의 갈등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먹고 사는 문제가 우리 마음에 먹구름으로 찾아올 수 있고, 제가 말씀을 다 드리지 못하지만 여러 환난과 여러 문제가 우리 앞에 수북하게 놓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럴 때마다 우리가 눈을 들어 산을 보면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 드려야 되는 이유는 그 모든 환난 가운데 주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시편에서 무려 여섯 번이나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지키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지키시리로다 말씀하시면서 육 절에 이르러서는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신다 약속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하나님이십니다. 한번 약속하신 것은 결코 어기지 아니하시며 신실하게 그대로 이루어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모든 환난 가운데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 영혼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출입을 지금부터, 과거로부터 지금까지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지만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 한 분을 이 시간 바라보시는 믿음의 시간, 기도의 시간, 예배의 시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수많은 문제, 걱정, 염려, 우리 마음을 무겁게 하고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을 모두 다 주 앞에 내어 맡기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 앞에 간구할 것은 우리 신생중앙교회 수많은 성도님 한 분 한 분 주께서 불꽃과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시고 낮의 해처럼 밤의 달처럼 주께서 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사 주여, 이른 아침 출근길 가운데 있는 성도님, 늦은 밤 가운데 동분서주하며 땀 흘려 일하시는 모든 성도님, 때로는 실내에서 혹은 공사 현장에서 일하는 그 모든 성도님 한 분 한 분을 주께서 머리카락 하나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나라를 주께서 지켜주시사 악한 문화, 악한 악법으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고, 정말 우리가 오늘 이 시간 깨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민족을 위하여 기도할 때 주께서 주의 영광 나타내 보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드리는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감사헌금이 있습니다. 주님, 주 앞에 드리는 귀한 마음의 표현과 신앙의 고백 가운데 더 풍성히 더 깊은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해 주시옵고, 이번 한 주 주 앞에 특송으로 영광 드렸던 우리 안수 집사회와 우리 리더들에게 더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예배드리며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께서 그 마음과 생각 가운데 주의 참 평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